2월 23일 일요일입니다. 대리운전하러 나왔습니다. 카카오 대리의 점수 1500점을 유지해야 퍼플인데 1450점입니다. 50점 부족해요. 피크 시간에 물론 하면 100점을 채워서 금방 따라잡을 수 있지만 목표는 2000점까지 채우는 게 목표네요. 오늘 그 목표를 가지고 한번 열심히 대리운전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떤 분들을 모시게 될지 또 모시게 되면서 촬영 진행해 볼게요. 합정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파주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. 안전운전하고 다음 녹화 진행해 볼게요. 파주시 다울동에 왔습니다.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고요. 오는 동안 저랑 특별한 얘기 한 건 없어요. 동승자분께서 타셨는데 두 분이서 이야기하시느냐고 저랑 얘기를 하거나 했던 부분은 없었습니다. 그냥 얘기 들었을 때는 웹툰 같은 거 하시는 작가님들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문적인 용어도 많이 섞여 있고 이래서 제가 이해를 하거나 이랬던 부분은 없는데, 약간 봐주시는 그 독자라고 해야 될까요? 예, 독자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이야기라든가 내용을 풀어가야 되는 이야기라든가 이런 것들 두 분이서 주고받으시면서 그런 얘기들 쭉 들으면서 오게 됐네요. 약간 라디오 방송 듣는 느낌? 네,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나이대가 솔직히 저보다는 이제 어려 보이셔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항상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고, 그리고 자기 일에 대해서 이렇게 전문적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모습들, 그런 열정적인 이야기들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. 다 파주는 처음 온 곳이라 갖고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약간 버스도 지금 끊겨 있는 느낌이라 갖고 여기서 탈출을 잘 해보도록 할게요. 현재 시각에서 파주에서 서울 쪽으로 나가는 거 버스 한 대 찾았어요. 당산역까지 가는 버스가 있네요. 짠. 당산역으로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. 합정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신림동 가시는 분 콜을 잡았습니다. 이분 역시 안전하게 모시다 드리고 또 녹화 진행해 볼게요. 신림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. 저때 한번 소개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관악구 버스 정류장들은 위에 이렇게 히터가 있고요. 짠. 히터가 있고 아래쪽에 보면 엉뜨도 있습니다.
그래서 이 겨울철에 버스에서 대기하기가 참 편합니다. 모셔다 드리는 동안 뭐 별다른 대화는 없었고, 대신에 이제 주차 자리가 좀 협소하다, 그래서 후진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주차하기가 좀 힘들다라는 걸 미리 알려주셨는데, 주차하면서 별다른 어려움 없이 주차까지 잘 도와드렸습니다. 또 좀 이동해서 다음 콜 잡고 녹화 진행해 볼게요.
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.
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그 대리운전인데요. 네, 제가 도보로 이동 중인데 한 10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예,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강남역 쪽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. 동대문구 답십리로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. 이분도 역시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다음 녹화 진행해 볼게요. 답십리동 가시는 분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. 오는 동안에 별다른 대화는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제 입장이긴 한데 차에 경고 메시지도 한 2개 정도 깜빡깜빡거리면서 떠 있었고요. 악셀을 밟는 데 있어서 그 타임벨트 쪽이 좀 문제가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. 처음에 약간 고양이 울음소리 같은 그르렁거리는 소리 막 나기 시작하면서 속도가 조금만 붙어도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났습니다. 그래서 운행하면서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네요. 주행하다가 혹시라도 이제 차량이 퍼지게 되거나 하면 그건 역시 혹시 대리기사의 책임일까요? 차량 불량? 사고가 아닌데? 어쨌든 어찌 된지 모르겠습니다. 이쪽에서는 별다른 콜이 없을 것 같아서 또 조금 이동해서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할게요. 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내 꿈은 담배 연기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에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점점 더 멀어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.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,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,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. 내가 타야 할 버스가 지나가고 있구나. 여보세요? 전화가 끊겨서 들리는데요. 제가 통화를 다시 드려도 될까요?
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. 대리운전인데요.
몇 분 정도 걸리실까요?
제가 한 도보로 이동 중인데 지금 한 3분 정도 남았다고 뜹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지하 주차장 같은 데 계신 건가요?
아니요.
도로변에 계신가요?
어어, 사람 사는 이야기 뒤에 있어요.
아, 네. 그러면 비상 깜빡이 켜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논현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구로구 가시는 분 콜을 잡았습니다. 이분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녹화 진행하도록 할게요. 개봉동 가시는 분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. 남성분하고 여성분 이렇게 두 분이서 타셨는데 약간 연애를 시작하는 썸을 좀 타고 있는 그런 사이이신 것 같았어요. 예, 그래서 두 분이서 이제 주행하는 동안에 알콩달콩 대화하시는 모습 참 보기 좋았고요. 앞으로 관계 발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사이로 관계 발전하시기를 바랍니다. 어제 이제 업로드 영상을 하면서 재미있는 댓글 두 가지 종류를 봤는데요. 이제 한 가지는 제가 노래했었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칭찬해 주시는 댓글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신용불량자처럼 생겼다 이런 댓글, 이제 두 가지에 대해서 봤습니다. 두 분 외에도 이제 다른 댓글도 이제 몇 개 보긴 했지만, 일단 한편으로는 제 채널에 관심 갖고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다는 점에서 엄청난 관심을 갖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감사드립니다. 하지만 이왕이면 힘들게 하루하루 이제 대리운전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응원의 댓글들을 자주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노래하는 것도 이제 좋아하기는 하는데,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딱히 이제 콜수도 많지가 않고 또 가끔씩 저는 이제 주로 모시다 드린 분들에 대한 이제 이야기, 어떻게 보면 이제 뒷담화죠. 그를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 채널을, 이 영상을 또 시작하게 되었는데, 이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컨텐츠 안에서 내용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노래도 부르곤 하는데, 어쨌든 제 노래도 듣기 좋다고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신용불량자처럼 생긴 얼굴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다 하시니 그런가 봅니다. 어쨌든 오늘 운행은 종료를 하고요. 내일 다시 대리운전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세계 아파트입니다. This stop is 정남고개 양천 Central Town. 승객 여러분, 노약자, 장애인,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석입니다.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.